오늘의 탁발 일기. 아, 오늘 가져오는데 엄청 혼났네. 요거 때문에, 이 옷걸이 때문에. 오늘 무겁지는 않은데 영 그 옷걸이 이거 버려진 거 주워온다고 이것까지 같이 갖고 왔더니 자세가 별로 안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는 혼났, 혼나. 그래가지고 야, 어떤 심정으로 이거를 이렇게 탁발해 갖고 왔냐 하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그 무거운 그 십자가를 끌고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 심정으로 저도 그 심정으로 이렇게 끌고 왔다니까요. 그래가지고는 기가 막히게 아, 이거는 영상으로 남겨야지 하는 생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지금 또 도착해가지고 부랴부랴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그야말로 진짜 딱 알맞잖아요. 예수님이 십자가를 끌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끌고 한 발 한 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한 발 한 발 내딛는 그 기분이. 그래가지고는 아, 이 업이라는 게 참으로 과보 받는다는 게 업의 상속자란 그 말이 전혀 틀린 게 아니라니까요. 아, 참 내가 출가해가지고 이렇게 업이 많다 보니까는 이렇게 개고생을 하면서 이렇게 탁발하면서 이렇게 살고, 다른 스님들은 그냥 호의호식하면서 편안하게 등 방 따뜻한 데서 등 따뜻하게 맛있는 거 그냥 왕창 먹어가면서 사는데, 에이, 과보가 이렇게 무섭습니다. 과보가. 끝! 끝.